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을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뉴스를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도록 채널은 좋아하는 공유하고 구독하고 싶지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임영웅 안 부럽다. 새벽 물류 뛰던 이찬원, 미스터 트롯 성공하고 받는 수입 수준. 가수 이찬원이 성공 후 처음으로 맞은 명절에서 준비한 용돈 액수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이찬원의 안타까운 과거와 현재 벌어들이는 트로트 행사비, 저작권료가 밝혀지며 놀라움을 안기고 있습니다. 이월 십오일 오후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티비 예능 프로그램 옥탑방의 문제아들에서는 가수 이찬원이 게스트로 출연해 지난 명절 가족을 위해 통큰 효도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미스터 트롯을 통해 큰 인기를 얻은 이찬원은 고정 프로그램 다섯 개를 하고 있다 고 말해 놀라움을 안겼습니다. 그러면서 이찬원은 미스터 트롯 끝나고 첫 명절에는 코로나 때문에 본가에 못 내려갔었다. 부모님 용돈은 계좌로 보내드렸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 삼촌부터는 봉투를 챙겨야 했다. 남동생이나 할머니, 큰아버지, 고모들, 외삼촌, 이모 등 삼촌 라인이 있고 사촌 형제들과 오촌 종조카까지 챙겼다라고 털어놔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또 그는 돈 봉투가 한 사십에서 오십 개 정도 됐다. 용돈 봉투 하나하나 사인과 편지도 써서 보냈다고 밝혔고, 이에 엠씨들은 그 많은 사람들까지 다 챙겼냐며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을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뉴스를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도록 채널은 좋아하는 공유하고 구독하고 싶지요. 감사합니다, 여러분.